안녕하세요. 좋은 책 좋은 삶 렐루 오디오북입니다. 우리는 흔히 누군가를 사랑할 때 두려움이 앞서곤 하는데요. 그럴 때 후회보다는 용기를 내서 부딪혀 보기를 시인은 우리에게 주문합니다. 짧지만 긴 여운이 남는 시, 청년의 시선이 느껴지는 시, 읽으면 행복해지는 시가 가득한 책입니다. BTS 제이홉의 책장에도 있고 오뚜기 함영준 회장님이 따님에게 읽어준 시가 세 번째 낭송인 너를 두고입니다. 짤막하지만 사랑스럽고 귀여움이 묻어있는 시, 나태주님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그리움. 가지 말라는데 가고 싶은 길이 있다. 만나지 말자 하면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지 말라면 더욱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그것이 인생이고 그리움, 바로 너다. 한 사람 건너. 한 사람 건너 한 사람, 다시 한 사람 건너 또 한 사람. 애기 보듯 너를 본다. 찡그린 이마, 앙 다문 입술, 무슨 마음 불편한 일이라도 있는 것이냐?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너를 두고. 세상에 와서 내가 하는 말 가운데서 가장 고운 말을 너에게 들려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가진 생각 가운데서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 가운데 가장 좋은 표정을 너에게 보이고 싶다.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진정한 이유. 나 스스로 내 앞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이다. 떠나야 할 때를. 떠나야 할 때를 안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잊어야 할 때를 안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내가 나를 안다는 것은 더욱 슬픈 일이다. 우리는 잠시 세상에 머물다 가는 사람들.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나의 흰 구름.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너의 흰 구름. 누군가 개구쟁이 화가가 있어 우리를 붓으로 말끔히 지운 뒤 엉뚱한 곳에 다시 말끔히 그려 넣어줄 수는 없는 일일까?
떠나야 할 사람을 떠나보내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잊어야 할 사람을 잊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그러한 나를 내가 안다는 것은 더더욱 안타까운 일이다. 아끼지 마세요. 좋은 것 아끼지 마세요. 옷장 속에 들어있는 새로운 옷, 예쁜 옷, 잔칫날 간다고, 결혼식장 간다고 아끼지 마세요. 그러다, 그러다가 철 지나면 헌옷되지요. 마음 또한 아끼지 마세요. 마음속에 들어있는 사랑스러운 마음, 그리운 마음, 정말로 좋은 사람 생기면 준다고 아끼지 마세요. 그러다 그러다가 마음에 물기 마르면 노인이 되지요. 좋은 옷 있으면 생각날 때 입고, 좋은 음식 있으면 먹고 싶을 때 먹고, 좋은 음악 있으면 듣고 싶을 때 들으세요. 더구나 좋은 사람 있으면 마음속에 숨겨두지 말고 마음껏 좋아하고 마음껏 그리워하세요. 그리하여 때로는 얼굴 붉힐 일, 눈물 글썽일 일 있다 한들 그게 무슨 대수겠어요? 지금도 그대 앞에 꽃이 있고 좋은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 꽃을 마음껏 좋아하고 그 사람을 마음껏 그리워하세요.